머리색 예뻐? 진짜? 고마워. 좀 낯가렸어. <laughs> 왜냐하면 지금 앞에 매니저님이 두 분이나 타고 계셔서. 아, 근데 프롬이 가로 모드가 안 돼서 좀 불편해. 나는 이렇게 가로로 하는 거 좋아하거든? 혹시 이렇게 하면 좀 불편할까? 내가 불편하네. 내가 댓글을 못 봐서 불편해. 이렇게 하면. 근데 난 이렇게 해야 좀 예쁘게 나온단 말이야. 그치? 이렇게 하니까 예쁘지? 지금 행사 끝나고 이제 연습실 가고 있습니다. 또 연습하냐고? 또 연습이 아니라 우리 연습할 시간이 너무 없어. 지금 연습을 진짜 한 달밖에 못하는 것 같은데, 콘서트 연습을. 그래서 매일매일 해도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. 김치볶음밥이야? 김치볶음밥이야? 김치볶, 김치볶, 김치볶음밥. 김치볶음밥. 김치볶, 나 뭐라 그랬어? 김치볶음밥. 누가 김치볶음밥이라. 볶음밥? 김치볶음밥. 뭐가 달라? 매니저님, 김치볶음밥 해봐요.
김치볶음밥.
볶음밥 이렇게 해요? 김치볶음밥 이렇게? 해봐요, 매니저님.
김치볶음밥.
제가 달라요? 김치볶음밥. 어? 다르다! 달라! 나 김치볶음밥이라 그래. 근데 매니저님 좀 아니지 않아요? 김치볶음밥 이건? 너무 서울 남자인 척 하신 거 아니에요? 김치볶음밥 이거는? 매니저님 맞다고? 거의 볶은 아니야 이거는? 김치볶음밥인데? 김치볶음밥? 김치볶음밥. 사투리예요 이게? 아, 매니저님이 맞다고? 헉! 지원 언니 이따 시켜봐야겠다. 볶음밥이 맞구나. 앞으로 나 이렇게 말해야 돼. 김치볶음밥. 지원이 무조건 볶음밥이라고?
김치볶음밥 맛있겠다. 언니 김치볶음밥 먹고 싶어.
우리 멤버들 다 볶음밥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? 너네 서울 사람 없잖아? 너 지금 지방 사람 무시하는 거야? 매니저님 어디 분이세요? 너무 사생활이에요 혹시?
저 안산.
안산? 그치, 안산이면 경기도까지 서울이잖아. 서울 사람이네. 두 분 다 서울 사람처럼 생겼어요. 피대기 알아요? 피대기? 매니저님? 몰라요? <gasps> 서울 사람이네. 피대기 모르면. 피대기를 모른대요, 여러분. 피대기 몰라, 플로버? 와, 피대기를 어떻게 모르지? 패대기 아니고 피대기. 방건조 오징어 피대기. 난 방건조 오징어라고 하는 거를 서울 와가지고 처음 들어봤어.
피대기지 무조건. 쪼리는 사투리 아니야. 어, 슬리퍼, 쪼리. 쪼리는 그냥 쪼리야. 선낙곱재기 진짜 오랜만이다. 할머니가 맨날 썼는데. 선낙곱재기는 진짜 조금이란 뜻이에요. 선낙곱재기. 욕 같아고. <laughs> 아, 근데 좀 사투리가 억양이 세가지고 좀 그렇게 들릴 수 있어. 스포해달라고? 나 스포 진짜 너무 많이 해서 멤버들한테 혼났거든요? 이제 진짜 스포하면 안 돼, 나. 혼났어, 멤버들한테. 스포하면 진짜 혼날지도 몰라. 알아맞혀 보시게. 무슨 스포인지. 아무튼 저희가 거든요. 공식으로 발표가 안 됐다고? <laughs> 아, 진짜? 공식으로 발표가 안 됐어요? 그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? 어떻게 되는데요? 아, 빨리 말해줘. 괜찮아. 여기에 지금 들어와 있는 사람들만 조용히 하면 되겠다. 조용히 해요. 여기 몇 명 들어왔어요, 지금. <laughs> 다시 다시 우리끼리만 비밀로 하면 돼요. 여기 차에 있는 세 명이랑 여기 라이브에 어, 들어와 있는 조용히 하세요. <laughs> 사람은 어떻게 다룬다. 아, 진짜 미리 알려줘야지. 그런 거 <laughs> 말하지 말라고. 어떡하지? 음. 회사 도착했다. 안녕. 재밌었어, 플로버. 음, 끝에 오 분은 맨인 블랙핑.